자, 우리 그 지은숙 씨부터 잠깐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. 네, 소개 좀 해주시죠.
네. 안녕하세요. 내 가슴에 비가 내리면으로 활동하고 있다. 요즘에 그 나 때문에가 겁나게 반응이 좋다 보니까 굉장히 날개를 달고 활동하고 있는 지은숙 가수입니다.
음, 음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.
감사합니다. 또 옆에 나현아 씨.
음. 네.
네, 반갑습니다. 저는 나현아입니다. 여러분들이 기억하기 좋게 나훈아라고 <laughs> 생각하시면, 여자 나훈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<laughs>
네, 지금은 최고의 남자로 여러분들한테 사랑 많이 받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가수 나현아입니다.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
현아. 음,
또 많은 박수와 응원과 또 추억 많이 많이 만들어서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
음. 제가 지은숙 씨는 제가 뭐 공연장에도 해서 자주 뵙고 그죠?
네.
근데 이제 우리 저 나현아 씨는 제가 예전에 공연장에 뵌 적이 없어요.
네네. 네.
근데 활동은 좀 오래됐어요. 근데 알고 보니까 예전에 이제 일본에서 활동을 하셨더라고.
네네. 음.
그게 내가 몰랐던 거야.
어.
예.
음.
그게 이제 다시 한국에 오신 거죠, 이제?
네, 와서 다시 활동한 지도 꽤 됐습니다.
온 지 꽤 되셨죠? 음. 음.
예.
음.
근데 노래 제목이 재밌어. 최고의 남자.
네.
그,
최고의 남자를 만나셨나요?
그 가수가, 그 재밌는 얘기인데요.
<laughs> 음.
음,
음.
가수가 노래 따라 사라진다는 얘기가 있잖아요.
음.
그런데 제가 나현아로 활동하기 이전에는 엄마 아빠가 지어주신 본명으로 김경현이라는 이름으로
음, 음.
음.
경연.
노래를 시작을 했는데 그 노래 제목이 하필이면 불모지였어요.
불, <laughs> 불모지.
네, 그래서 한국에서 싹도 피워보지 못하고 그렇게 살다가 다시 한국에 나와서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불모지 아직 안 떴냐고 노래 계속 하라는 그 말씀에 제가 용기를 얻어가지고 이름도 확 바꾸고 노래도 확 바꿔가지고 지금은 최고의 남자, 최고의 남자 만나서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.
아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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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
나중에 좀 그 노래 들려주세요.
네, 꼭 말처럼 되시기를.
예.
네.
어떻게 나현아 씨 오늘 첫 곡 뭐 어떤 곡 선곡하실래요?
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들으시면은
음, 음,
음.
저 여자는 기차 화통을 삶아 먹었나 싶을 정도로 목소리가 좀 우렁찹니다.
<laughs>
음.
그래서 오늘 첫 곡은 제가 선곡해온 곡 말고 좀 차분하게 좀 부를 수 있는 곡을 처음 스타트로 바꿔볼까 해요.
음, 네, 괜찮습니다. 네네.
네, 진미령의 미운사랑 할게요.
아, 여러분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.
여러분들도 다 잘 아시죠?
음.
네, 아시는 곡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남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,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, 그리움에 적셔진 긴 세월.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. 차라리 저 멀리 둘걸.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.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. 차라리 저 멀리 둘걸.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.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그 끈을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감사합니다.
와우. 왜?
아, 되게 시원해요.
뭐가 그렇게 미웠길래 미운 사랑이야? 제목 참 잘 지은 것 같아.
<laughs> 아, 때가 때니만큼.
사랑은 다 아름다운 건데, 그죠? 때가 땐가?
아, 때가 때니만큼.
누구나 때는 다 있어.
<laughs> 최고의 남자를 만나기 위해서.
<laughs>
아니죠. 그 미운 사랑이 그때
음,
<laughs>
당시에는 미웠겠지만 시간이
음, 음.
그렇지.
지나고 되돌아보면
걔 안 나.
아름답지 않은 것은 세상에 없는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래, 맞습니다.
네. 그 순간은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또 시간이 지나고 보면 우리는 그 고통을 잊어버리잖아요.
네. 음,
그죠?
음.
예.
진짜 선생님 같아.